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래갈 인연에 집중하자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 그것을 인연이라고 하지요. 인연의 인은 인할 인자입니다. 결과를 만드는 직접적인 힘이죠. 그리고 연은 인을 돕는 간접적이고 외적인 힘입니다. 그러한 힘들이 인연을 만듭니다. 그런데요, 이 인연, 세상을 살다 보면 정거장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 사실 대부분입니다. 그러한 정거장 인연에 굳이 힘을 쏟고 정성을 기울이고 심지어 목숨까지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결과는 에너지만 낭비할 뿐이죠. 지금 이 순간부턴 지나가는 인연이 아닌 오래가는 인연을 잡아야 합니다. 일이 생길 때만 연락하고 약속을 수시로 어기고 늦어도 미안함을 모르고 나의 장점보단 단점만 계속 지적하고 무엇을 줘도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과의 인연 이제 신경 끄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고 나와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경쟁하듯 더 빨리 나와 기다리고 별일 없어도 수시로 연락하며 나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추켜 세워주고 그 어떤 힘든 일도 잘할 수 있어 긍정적으로 바라봐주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진정 나와 오래갈 인연입니다. 혹 정거장처럼 스쳐 지나갈 인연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손해가 날 것을 두려워 그 인연에 집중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과감히 손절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손절이 뭐예요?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파는 것을 얘기합니다. 당장에 손해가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인생 전체를 보면 진정으로 오래될 인연과 만나야 합니다. 나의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깨끗한 종이 한 장에 지나가는 인연 그리고 오래가는 인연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우리 인생이 가치 있는 이유는 유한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한계가 있는 우리 인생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행복입니다. 그 행복의 가장 큰 자양분은 바로 나와 오래가는 인연입니다. 그러한 인연들과 더욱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차게 기운드립니다. 아자아자 파이팅!